자, 안녕하십니까, 팔이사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정말 계곡, 좋은 계곡 들어왔습니다. 예, 좀 이따가 주변을 한번 비춰 보여드릴 건데, 제가 여기서 지금 삼을, 아, 아주 큰 삼은 아니지만 이 지역에 삼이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고 지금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예, 이 구짜리도 있고, 어, 이렇게 오 행짜리도 있고, 이게 삼 행, 삼 잎새기 세 개짜리도 있고요. 음, 아주 여기 그 아주 조건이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물이 쉽게 내려오면서 아마 씨가 이쪽으로 어, 이렇게 밀려서 이 삼이 이 서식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한번. 이 주변을 보면 음, 주변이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렇게 좋은 자리를 사실 같이 와야 되는데 삼짜리 좋은 데는 참 같이 오기 힘들더라고요. 자, 지금부터 삼 보여드릴게요. 어, 여기 보면 어, 여기 삼이네요. 요것도 삼, 삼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오행이고요. 요것도 제가, 제가 발로 밟을까봐 겁이 나네요. 얘가 이 구고, 이 구가 나와 있고, 여기도 오행, 여기도 있고, 요, 여기도 있고요. 이 씨가 이 퍼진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도 이 중에서 제일 크다라고 여기 이, 이 구짜리인데 이렇게 있네요. 여기 반가시가, 반가시가 있습니다. 여기 밤. 근데 여기에도 하나 숨어 있고요. 제가 여기를 그냥 지나치자니, 얘를 놓고 지나치자니 좀 그렇고, 캐면 절대 안 된다라는 무슨 생각이 들어서, 여러분 그 저나 삼을 캐시는 분들 이 보면 아마 정말 캐고 싶, 캐고 싶을 겁니다. 근데 아직 어리죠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삼을 본 것만도 삼을 본 것만도 저는 정말 행운입니다. 자, 이렇게 삼을 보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산 신령님께 감사드리고요. 어, 요거를 내년에 다시 한번 와보기 위해서 제가 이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입장은 이렇게 음, 뭐 전문가들은 이렇게 해도 다, 어우야, 이거, 이거는 얘가 빠지네요. 그냥 지가. 제가 이걸 이렇게 해서, 아, 입이 쌉쌀합니다 아주. 얘도 이렇게 그냥 한번 이쪽에 또 찾아볼게요. 어, 어, 잎만 따먹겠습니다. 이거 불안해가지고. 이게 삼이, 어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생각보다 많습니다. 어, 좋네요 아주. 저 이렇게 삼을 본 것만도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많이 난, 많이 삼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잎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